<laughs> 여행 가야 되는데 싸야 될 옷짐이 너무 많아. 어떡하지? 오늘은 무엇이 만들고 싶으신가요? 뭐든지 만들어드립니다. 박상민의 안녕하세요, 박상민입니다. 오늘 만들어드릴 것은요, 이게 뭘까요? 지금부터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짠, 짠. 지금 이 속에 보시면 양말, 팬티, <laughs> 티셔츠, 그리고 칫솔까지 들어있습니다. 겉옷을 제외하고 우리가 여행에 갔을 때 매일 갈아입어야 찝찝하지 않은 것들을 모아서 한 꾸러미로 만든 건데요. 이렇게 큰 부피의 의류들을 이만한 한 꾸러미로 만든다니 정말 엄청나지 않나요? 지금부터 이 꾸러미를 만들어 볼 테니 잘 따라오세요. 그럼 먼저 티셔츠를 이렇게 깔아주신 후에 팬티를 가슴 중앙에 놓아줍니다. 그리고 나서 팬티를 기준으로 티셔츠를 삼분의 일씩 접어주세요. 이렇게 접어주신 후에 양말의 목 부분이 바깥쪽으로 가도록 놓아주신 후 돌돌돌돌 말아주세요. 이렇게 말아주시다가 칫솔을 쏙 끼워 넣어주시면 칫솔도 함께 챙기실 수 있습니다. 그러면 마저 말아주세요. 이렇게 말아주신 후에 이 양말로 옷을 감싸줍니다. 짠! 반대쪽도 마저 감싸주세요. 이렇게 해주시면 티셔츠, 양말, 팬티가 이렇게 한 꾸러미에 정리가 됐습니다. 다시 한번 보여드릴 테니 잘 보세요. 네, 오늘 이렇게 해서 티셔츠, 팬티, 양말, 칫솔을 한 꾸러미로 한번 만들어 보았는데요. 여행 갈 때 부피 줄이기로는 정말 딱 맞는 것 같습니다. 이 정보가 유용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꾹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여러분이 만들고 싶으신 걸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다 만들어 드릴게요. 그럼 저는 다음번에 조금 더 유용한 만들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 힘들어, <laughs> 힘들어.